만성 폐쇄성 폐질환은 담배와 같이 기관지에 해를 가할 수 있는 유해한 입자를 흡입함에 따라 폐에 비정상적인 염증 반응이 생겨 기관지를 통과하는 기류가 제한되면서 각종 증상을 유발하는 것을 말합니다. 흔히 만성질환이라고 하면 당뇨병이나 고혈압 등만 떠올리지만 만성폐쇄성 폐질환 역시 발병 시 꾸준히 조절해야 하는 만성질환 중 하나입니다. 만성폐쇄성 폐질환은 위험 요인에 노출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. 특히 담배가 대표적인 위험 요인인 만큼 그 어떤 형태의 흡연에도 노출되지 않게 각별히 조심해야 하며 실내 공기의 질에도 신경 써주시는 게 좋습니다. 정기적인 환기나 공기청정기를 이용해 깨끗한 공기를 흡입하는 것이 좋고, 미세먼지나 황사가 심한 날에는 외출을 삼가거나 반드시 마스크를 착용하시는 게 좋습니다.